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136쪽 동기전동기의 운전, 우리 이제 동기기에서 마지막 부분에 들어왔습니다. 동기전동기를 했는데 이 머릿속에 큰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그림이 잘 안 그려집니다. 동기, 자, 한번 설명해 볼까요? 동기 발전기는 우리나라에서 발전소에서 쓰는 발전기는 전부 다 동기 발전기인데 N는 equal 동기속도 synchronous죠. NS는 equal P분의 120 F라는 RPM으로 일정한 속도로 돌아야 되는데, 왜 일정한 속도로 돌아야 되냐면은 우리나라는 이 발전기는 전부 다 극수는 처음에 만들어질 때 정해져 있고, 우리나라 주파수는 몇 헤르츠예요? 60Hz니까 이 60Hz를 내기 위해서는 회전수가 항상 일정해야지, 극수는 정해져 있고 회전수가 틀려져 버리면은 주파수가 틀려져 버리니까 이건 정밀 공업하는데 엄청난 정밀 공업을 하는 우리 삼성 반도체라든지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반도체를 이용하는 정밀공업에서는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주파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NS로 돌다 보니까 2극일 때는 얼마랬죠? 3600. 그 다음에 4극일 때는 요거의 반이니까 1800. 그 다음에 6극, 극수가 맞으면 천천히 도는 거죠. 1200. 그 다음에 8극일 때는 요 4극의 반이니까 900 RPM으로 돈다. 그래서 이 발전기는, 발전소에 있는 발전기는 워낙 집채만 하기 때문에 극이 커요. 그게 N, S, N, S, N, S 해가지고 커서 보통 한 48극까지, 48극. 요새는 새로 나오는 거는 60극도 있는데 보통 48극 뭐 이렇게 아주 극을 많게 해가지고 천천히 돌게 해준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꼭 동기 속도를 알아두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동기 전동기도 동기 발전기나 동기 전동기는 같은데, 동기 전동기는 힘이 있다? 없다. 또 동기 전동기는 돌려주는데 외부의 힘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뭘 보냐면은 유도 전동기라든지 또는 직류기라든지 이런 걸로 돌려줘야 된다 그랬어요. 그게 엄청 불편하죠. 엄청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 그 스스로 도는 힘이 없기 때문에 동기 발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동기 발전기도 스스로 돌지 못하니까 수차나 터빈을, 증기 터빈이죠. 수차나 또는 증기 터빈을 이용해서 동기 발전기를 돌려주고, 동기 전동기는 스스로 도는 힘이 없으니까 유도 전동기라든지 직류 전동기로 이렇게 NS는 equal P분의 125만큼 돌려준 다음에 이제 떼어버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또 스스로 돌아. 또 새로 시작할 때는 또 돌려줘야 돼요. 불편하죠. 그리고 힘도 없다 그랬습니다. 힘이 없지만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한 것 중에서 아주 쓸모있게 쓰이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V곡선이라서 위상특성곡선. 위상특성을 해가지고 가로축을 계자전류, 여자전류죠. 그 다음에 여기를 전기자전류 IL 했을 때 V 특성곡선을 위상특성곡선을 나타내는데, 요 전기자전류가 가장 작은 점을 모으는 것이 여기에 코사인 세타는 이퀄로 1이고 역률이 100%이다. 역률이 100%이고 여자전류를 증가시켰을 때 이거를 과여자랍니다. 과여자. 과열된 거죠. 여자를 과여자로 했을 때, 여자 또는 계자라 그랬어요. 과여자로 했을 때는 콘덴서의 역할을 하고, 이쪽 부분은 여자 전류를 감소시킨 거예요. 여자 전류를 감소시켜가지고 부정여자로 했을 때는 코일의 역할을 한다. 리액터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 한 문제가 나온다. 이랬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되겠고, 지금은 이제 설명하는 거는 그 이제 마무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마무리에 대한 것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또 보니까 기동에 보니까 아까 스스로 돌아가는 힘이 없으니까 아까 뭘 한다 그랬죠? 스스로 돌아가는 힘이 없으니까 여기 기동법에 자기 기동법, 타여자 기동법은 유도 전동기나 직류 전동기로 돌려주고, 자기 기동법은 이게 이제 불편하니까 유도 전동기나 직류 전동기가 불편하니까 혼자 스스로 기동할 수 있도록 회전자 자극 표면에 권선을 감아 만든 기동용 권선, 즉 헌팅이 생길 때 헌팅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제동 권선을 이용하여 기동하는 방법이 있다. 또 뭐가 있냐면은 이게 저주파 기동법도 있는데, 낮은 주파수에 시동하여 서서히 높아가면 동기속도면은 주전원에 동기 투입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저주파도 이용하는 방식이 있다. 이제 하면 되겠고, 우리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589쪽.
문제가 34번입니다. 34번. 아, 여기 나오네요. 삼상 동기전동기 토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아이고, 이건 토크네. 토크는 아까 우리 한번 설명한 게 있는데, 자, 우리 여기 나중에 설명할 건데 여기 나왔으니까 한번 설명해 보게, 요거를 한번 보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중요한 겁니다. 요거. 왜냐면 이거는 모든 전동기 해당된 거니까 직류기에서의 토크는 공식이, 자, 직류기에서의 토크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토크는 이거로 기본식이 뭐냐면은 2파이 A분의 P 뭐라 했어요? 자, P Z I A, 이거 P 자라고 있습니다. P 자 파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뉴턴 메타. 요게 기본 일식이고, 그렇지만은 직류 직권 전동기는 제가 한번 융플라우 설명을 했습니다. 직류 직권 전동기는 굉장히 힘이 세다 그랬죠. 그래서 I 제곱의 N이고, 속도에 또 하면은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직류 직권 전동기에 이건 기본 이런 기본식이고 기역과 니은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지금 동기전동기는 토크는 전압에 비례하고 또 유도 전동기의 토크는 전압의 자승에 비례하는데, 요거 B와 C는 제가 유도 전동기의 토크로 써놨는데 직류 전동기나 또는 동기 전동기나 공통입니다. 요거는 공통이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써놓으세요. 요거는 공통입니다. 요거는 요거 B하고 C는 공통이기 때문에 꼭 이 식을 외워둬야 됩니다. 시험에 이 식은 B와 대한 C식은 직류 전동기에서도 나오고 또 동기 전동기에서도 나오고 유도 전동기에서도 나오고, 그러니까 토크는 N 속도에 반비례하고 출력에 비례한다. 그렇죠? 토크는 속도가 빠르면은 토크가 작습니다. 반비례하는 거고, 출력이 크면은 토크가 커지는 거죠. 이렇게 요 식을 여러분들이 꼭 앞에서 한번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번 하시고, 동기 전동기는 전압의 크기에 비례한다. 답이 1번이죠.
토크는 뭐에 비례합니까? 전압에 비례한다. 공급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토크는 공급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요건 유도전동기 아직 안 배웠어요. 유도전동기는 우리가 얘기하는 모터입니다. 보통 얘기하는 모터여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1번과 2번 아까 그러고 요거 식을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가지 말고 579쪽 33번입니다. 자기기동법입니다. 579쪽. 579쪽. 79쪽에서 33번을 가겠습니다. 33번. 이거 어려운 문제죠. 동기 전동기의 자기기동에서 계자권선을 단락하는 이유는, 단락이라는 거는 우리 저번 시간인데 쇼트입니다. SHORT, 쇼트. 계자권선을 단락하는 이유는 기동권선으로 33번 고전압이 유도되는데 고전압을 처음에 돌아갈 때 요즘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기 기동에서 자기 스스로 하는 기동에서 계자권선을 단락해서 고전압이 유도됨으로써 모터를 돌릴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조금 어렵지만은 여러분들이 하나를 봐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다음 넘어가서 이번에는 588쪽 588쪽 32번이네. 32번. 여기 무슨 문제를 풀다가 이 옆에 문제를 풀다가 우리가 안 해놓은 모양이네. 안 좋네요. 32번 50Hz 500rpm의 동기전동기에 직결하여 이것을 기동하기 위한 극수로 가장 적당한 극수는, 여기는 동기속도를 구해야 되는데 N은 equal, 여기 해설을 보겠습니다. 유도전동기의 극수 동기속도 NS는 P분의 120F에서 극수는 여기 12극이에요. 현재 여기 12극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계산할 때 계산기를 사용해야지 손으로 계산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 바꾸는 것만 다 여러분들 한번 바꾸는 것만 해볼까요? 다시. 자, 다시 한번 바꾸는 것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식을 보니까 NS라는 거는 1분의 NS죠. 1분의 NS는 equal P분의 120F인데 우리 지금 극수를 구하고 보니까 극수는 이거는 분수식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P하고 NS를 바꾸면은 P하고 NS를 바꾸면은 이거는 우리가 계산해야 되니까 1분의 P는 이퀄로 NS 동기속도분의 120 F 이렇게 했는데 요거 NS가 몇이냐면은 500이고 500이고 여기 120의 주파수가 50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손으로 막 나눠서 계산하면 안 되고 계산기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거 계산기를 어떻게 나눠야죠? 자, 계산기에 여러분들의 분수를 누르고 그 다음에 분수 누른 다음에 120 곱하기 50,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는 거 누르고 그 다음에 500 이렇게 하면 되죠. 100, 요거 분수란 표시 있죠? 분수 표시 120 곱하기 50, 그리고 밑으로 나누기 아닙니다. 밑으로 내려오고 밑에가 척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가 여기로 붙습니다. 500은 이렇게 해서 12극인데 동기 전동기를 돌릴 때는 유도전동기인데 유도전동기의 극수는 2극이 작아야지 더 빨리 돌립니다. 그래서 12극보다 작은 몇 극이 된다? 10극을 돌린다 이런 뜻입니다. 10극짜리는 더 빨리 돌아요. 극이 많으면 많을수록 천천히 돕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문제를 나왔네요. 시험 문제도 몇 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고 136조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문제를 이렇게 풀었고, 운전 특성을 볼까요? 운전 특성. 여기 또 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난조에 대해서입니다. 난조라는 거는 발전기에서 나왔습니다. 떨리는 현상이라 했죠? 떨리는 현상, 난조에 대한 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동기의 부하가 급격하게 변동하면 동기 속도로 주변에서 회전자가 진동하는 현상이다. 난조가 심하면 뭐 이렇게 방지책은 회전자 자극 표면에 홈을 파 도쳐놓고 단락고리로 접속한 제동권선. 이 제동권선이 자꾸 나오네요. 어딨죠? 제동권선은 기동용 권선으로 이동되기도 한다. 이런 말을 했는데 NS의 극에 N하고 S에 쓰면은 N에 여기 코일을 이렇게 자석을 만드는 거죠. 이거를 무슨 전류를 했어요? 계자전류 IF라는데 여기 자극의 표면에다가 권선을 감아가지고 어떻게 한다 했어요? 난조도 방지하고 또 기동용 권선으로 이용하기도 한다. 왜 기동 권선을 하느냐?
동기전동기는 스스로 돌아가는 힘이 없어서 돌려줄 때, 이걸 돌려줄 때, 전기자를 돌려줄 때 뭘로 돌려준다 그랬어요? 유도전동기나 또는 뭘 돌렸어요? 직류전동기로 돌려준다. 그런데 이제 제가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전기자를 돌리는 건 아닙니다. 전기자를 돌리는 게 아니고 동기 전동 발전기나 전동기는 전부 다 회전 계자형이에요. 여기 N하고 S를 뭐가 돌려주냐면은 유도 전동기나 직류 전동기로 돌려주는데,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것이지, 동기 발전기는 뭐라 했어요? 워낙 크다래 집채만 하다고. 그래서 회전 계자를 돌리는 게 낫다 이게요. 전기자 코일은 밖에 감겨져 있는데 이 전기자 코일은 무슨 결선이다? Y결선이다. 동기전동기도 마찬가지입니다. Y결선입니다. 이거는 동기전동기 힘도 없어요. 별로. 이렇게 가지고 쓸 수가 있다. 발전기를 전동기로 그대로 쓸 수도 있다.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봅시다. 423. 423. 몇 분이냐면은 36번입니다. 36번. 36번이니까 동기기에 제동권선을 설치하는 이유로 오는 것은, 이거는 역류 개선 아니고 출력 증가도 아니고 전압 조정도 아니고 난조 방지네. 또는 난조 방지 또는 기동용 또는 기동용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137쪽 가도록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137쪽. 장점을 한번 봅시다. 근데 여기는 우리가 그냥 책이니까 장점을 써놨지, 기본적으로 모터에서의 우리가 전동기로서의 역할은 거의 못합니다. 힘이 없다 그랬죠. 힘이 없기 때문에 거의 못하고, 요거 2번에 있는 자, 1번을 볼까요? 속도의 부하의 변화의 속도가 불변이다. 항상 일정한 속도 NS는 이퀄로 P분의 120F RPM이라는 걸로 돈다. 동기속도로 돌아야 한다. 동기속도로 돌지 않으면은 전동기 안 돌아간다 그랬죠. 안 돌아갑니다. 무부하시 역류를 임의로 조정할 수 있다. 동기조상기고 무슨 곡선입니까? V곡선. 또 V곡선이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위상특성 곡선이다.
곡선이다 설명했고, 그 다음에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니까 이쪽을 가로축을 계자전류라고 세로축을 전기자전류로 했을 때 계자전류를 변화시켰을 때 계자전류를 변화시켰을 때의 전기자전류의 변화, 전기자전류의 변화니까 이렇게 V자처럼 나타나는데 가운데 있는 부분을 코사인 세타 이퀄 1이라고 역률이 몇 프로다? 100%의 역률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했고, 계자전류를 증가시킨다는 것은 기준선보다 더 증가시키는 것은 여기는 과여자. 이 여자가 어디서 나왔나? 이 여자가, 이 여자 필드죠, 필드. 과여자, 계자. 다른 말로 계자전류가 여자전류니까 계자전류를 과여자. 이쪽은 무슨 여자였어요? 부정여자를 했어요. 부정여자로 했을 때는 코일의 역할을 하고 과여자로 했을 때는 콘덴서의 역할을 한다. 한 문제. 한 문제 나온다 그랬죠? 공극이 넓음으로 기계적으로 견고하다. 좋은 점도 있고, 뭐 이 공극이 무슨 얘기냐면은 공극에는 N하고 S가 있으면 여기 전기자가 있는데 이거 사이를 공극이라 했죠. 원래는 공극이 작으면 좋은 거예요. 왜 작으면 좋냐면은 효율이 여기서 나오는 자속이 제대로 영향을 다 받아야 되는데 떨어졌으면은 손실이 생기거든요, 이게. 근데 여기는 기계적으로 견고하다 이런 말이 썼어요. 공급 전압의 변화에 대해 토크의 변화가 적다. 토크와 어디서 전압은 이렇게 됐으니까. 전부하 시의 효율이 양호하다. 뭐 말을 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고, 단점이 많아서 안 쓴다 그랬죠. 단점이 많아서 여자를 필요로 함으로 직류전원 장치가 필요하고 가격이 어떻다? 비싸다. 유도전동기를 쓰는데 똑같은 유도전동기를 쓴다. 그럼 예를 들어서 유도전동기를 5kW짜리를 쓴다. 그럼 이건 20만 원이에요. 동기전동기를 쓰면은 5kW를 쓴다 그러면은 요거는 그로 100만 원이에요. 힘은 어느 게 더 좋은가? 힘은 이거는 토크는 전압의 자승, 유도전동기는 토크의 자승에 비례하고 동기전동기는 토크의 전압에 비례하니까, 아, 이걸 동기전동기 왜 씁니까? 안 쓰죠. 안 씁니다. 그러니까 산업 현장에서는 토크가 큰 유도전동기를 사용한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토크가 나올 때마다 토크는 회전력입니다. 회전력이니까 꼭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점에서 여러분들이 그걸 해야 돼요. 꼭 암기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우리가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것이 있는데 이런 하나를 꼭 알아두면 되겠어요. 1, 이제 처음에 뭐 했냐면은 직류기를 했어요. 직류기를 한번 해봅시다. 1, 직류기. 우리가 앞에서 한 거죠. 직류기의 토크 T는 이꼬로 2파이 A분의 P 뭐랬어요? P자. 이거 자라고 읽어야 돼요. 자, P자, 파이. 그리고 여기는 뉴턴 메타. 요거 하나 외워도 되겠고. 두 번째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동기기를 하고 있어요. 동기기를 하고 있는데 동기기의 토크는 뭐에 비례한다? 전압에 비례한다. 힘이 작다 그런 뜻입니다. 힘이 작다. 세 번째, 앞으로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에 할 유도기, 유도전동기입니다. 유도전동기의 토크는 전압의 자승에 비례하니까 힘이 좋죠. 이게 다 우리가 쓰고 있는 전동기는 다 유도전동기입니다. 유도전동기. 그 다음에 이제 공통이 있다 그랬어요. 공통. 공통적으로 토크는 하나, 1, 2, 3 공통입니다. 공통으로서 토크는 뭐라 했죠? 0.975 N분의 N, 속도, 회전 속도분의 출력. 그래가지고 이거는 킬로그램 메타. 똑같이 토크는 9.55, 9.56인데 9.55, 955로 외우는 것도 좋습니다. 955 N분의 P 해가지고 요거는 뉴턴 메타. 킬로그램이 큽니다. 예, 킬로그램이 크기 때문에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요까지 하면 다섯 개지 뭐, 다섯 개. 요 다섯 개까지의 식을 여러분들이 꼭 요번 여기 동기기를 하면서 외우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직류기 할 때도 나왔고 또 동기기 이거 하려고 유도기 따로따로 외우면 머리가 복잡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외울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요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는 문제 쓸 수가 없는데 페이지 여기다가 페이지를 하나 더 써놓은 거죠. 여러분들은 교과서에다가 페이지 115 이렇게 여기 직류기 할 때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직류기에서 공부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한번 보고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전기기기 중에서 앞에 부분 직류기 끝났고 여기 직류기 끝났습니다. 직류기 끝났고 그 다음에 동기기가 이제 여기 마무리됐고 다음 시간에는 이 유도기라는 게 아니고 변압기랍니다. 변압기. 이제 교과서가 몇 쪽이 나오면 그게 138쪽인데 138쪽 변압기라는데 여러분들이 미리 책을 보면 너무 어렵습니다. 설명만 들고 다시 여러분 걸로 복습만 하면 됩니다. 복습이 중요하다 그랬죠? 복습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복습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실력을 쌓고 향상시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